번째 수상자의 시상은 말레이시아 엠버치아 아카데미 엠버치아 대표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이천십이 아시아모델상시상식 뉴스타상 수상자는 레인보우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두 번째 수상자 걸그룹 레인보우는 발표하는 앨범마다 레인보우만의 차별화되고 강렬한 것을 보여주었었죠. 지난해 To Me를 히트시키며 스타 대열에 합류했는데요. 현재 일본 활동도 아주 활발히 하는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걸그룹입니다.
아, 오늘 의상도 너무 화려합니다. 네.
눈이 부셔요.
음, 축하드립니다.
저희가 작년에 일본에서도 데뷔를 했는데 그런 것도 있고 이렇게 다시 새롭게 새로운 마음으로 항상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주신 것 같아요. 더욱더 열심히 하겠고 저희를 항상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부모님들 그리고 팬 여러분들, 레이너스 분들께 감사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